제십오 장. 수백만 명의 야렛인들이 전투에서 죽임을 당함. 시즈와 코리앤투머가 모든 백성을 모으고 사투를 벌임. 주의 영은 그들과 함께 애쓰시기를 그치심. 야렛인들의 나라는 완전히 멸망됨. 오직 코리앤투머만 남음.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가 그 부상이 회복되었을 때 이더가 자기에게 한 말을 기억하기 시작하였더라. 그는 이미 이백만에 가까운 자기 백성이 칼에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슬퍼하기 시작하였나니 참으로 이백만의 용사와 또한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가 죽임을 당하였더라. 그는 자기가 행한 악을 회개하기 시작하였고 모든 선지자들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기억하기 시작하여 그 말씀이 하나도 남김없이 거기까지 이루어진 것을 보았으며 이에 그의 영혼은 애통하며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가 시즈에게 서한을 써서 백성들을 살려줄 것을 그에게 요청하고 그리하면 백성들의 목숨을 위하여 나라를 넘겨주겠다 하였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시즈가 그의 서한을 받고 코리앤투머에게 서한을 써서 만일 그가 스스로를 넘겨주어서 자기가 그를 그 자신의 칼로 죽이게 한다면 백성들의 목숨을 살려주리라 하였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백성들은 그 죄악을 회개하지 아니하였고 코리앤투머의 백성은 충동함을 받아 시즈의 백성에 대하여 노하게 되었고 시즈의 백성은 충동함을 받아 코리앤투머의 백성에 대하여 노하게 된지라. 그러므로 시즈의 백성이 코리앤투머의 백성을 대적하여 싸웠더라. 이에 코리앤투머가 자신이 바야흐로 엎드러지려 함을 보고 시즈의 백성 앞에서 다시 도망하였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그가 리플리엔쿰 물에 이르렀으니 이는 해석한즉 크다, 즉 모든 것보다 뛰어나다 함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이 물에 이르러서 그들의 장막을 쳤고 시즈도 자기의 장막을 그 가까이에 친지라. 그러므로 다음날 그들이 싸우게 되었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심히 맹렬한 싸움을 싸웠더니 이 싸움에서 코리앤투머가 다시 부상을 입어 피를 잃고 실신하였더라. 그러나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의 군대가 시즈의 군대를 압박하여 저들을 이기고 저들로 자기들 앞에서 도망하게 한지라. 저들이 남쪽으로 도망하여 오게드라 하는 곳에 저들의 장막을 쳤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의 군대는 레이마산 곁에 그들의 장막을 쳤으니 이는 나의 부친 몰몬이 성스러운 기록들을 주께 감춘 바로 그 산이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이더를 제외하고 그 온 땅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모든 백성을 함께 모으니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이더는 백성들의 모든 행사를 지켜보았고 또 그가 본즉 코리앤투머를 위하는 백성은 코리앤투머의 군대로 함께 모이고 시즈를 위하는 백성은 시즈의 군대로 함께 모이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사 년 동안 백성을 함께 모으고 있었나니 이는 그들이 그 땅에 있는 모든 자를 얻으며 받을 수 있는 모든 병력을 받고자 함이었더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와 더불어 각자 자기의 원하는 군대로 다 함께 모인 후에 남녀와 아이를 가리지 않고 전쟁 무기로 무장하고 방패와 가슴판과 투구를 갖추고 전쟁의 복장을 한 채 그들이 싸우고자 서로를 대하여 진군에 나아가 그날 종일토록 싸웠으나 이기지 못하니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밤이 되매 그들이 지쳐 각자의 진영으로 물러갔고 그들이 그 진영으로 물러간 후에는 그들 백성의 죽임당한 자를 이름으로 인하여 울부짖으며 애곡하기 시작하였으니 그들의 부르짖음과 그들의 울부짖음과 애곡함이 심히 컸던지라 그 소리가 심히 공기를 찢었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다음날 그들이 다시 싸우러 가매 그날이 크고 두려웠으나 그럼에도 그들이 이기지 못하고 다시 밤이 오매 그들 백성의 죽임당한 자들을 이름으로 인한 그들의 부르짖음과 그들의 울부짖음과 그들의 애곡이 공기를 찢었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가 다시 시즈에게 서한을 써서 저에게 다시 싸우러 오지 말고 나라를 취하고 백성들의 목숨을 살려줄 것을 요청하였더라. 그러나 보라, 주의 영은 그들과 함께 애쓰시기를 이미 그치셨고 사탄이 백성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는 권능을 가졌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 마음의 완악함과 그들 생각에 눈먼 대로 내어준 바 되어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다시 싸우러 갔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그날 온종일 싸웠고 밤이 오매 그들은 그들의 칼을 베고 잤더라. 또 다음 날에도 그들은 참으로 밤이 오기까지 싸웠더라. 그리고 밤이 오매 그들은 마치 포도주에 취한 사람같이 노여움에 취하여 다시 그들의 칼을 베고 잤더라. 또 다음 날에 그들이 다시 싸웠고 밤이 오매 그들이 모두 칼에 엎드러졌고 다만 코리앤투머의 백성 오십이 명과 시즈의 백성 육십구 명만이 있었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그 밤에 그들의 칼을 베고 자고 다음 날 그들이 다시 싸우되 그날 종일 그들의 칼과 그들의 방패를 가지고 그들의 힘을 다하여 싸웠더라. 또 밤이 오매 시즈의 백성 삼십이 명과 코리앤투머의 백성 이십칠 명이 남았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먹고 자고 다음날 죽을 준비를 하였으니 그들은 사람의 힘으로는 크고 용맹한 사람들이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세 시간 동안 싸우고 피를 잃어 기진하였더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의 병사들이 걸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한 힘을 얻었을 때 자기들의 생명을 위하여 바야흐로 도망하고자 하였으나 보라, 시즈가 일어났고 그의 병사들도 일어나더니 저가 그 분노 중에 맹세하되 코리앤투머를 죽이든지 아니면 자기가 칼에 죽을 것을 맹세하였더라. 그리하여 저가 그들을 추격하더니 다음날 그들을 따라잡음에 그들이 다시 칼로 싸웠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와 시즈를 제외하고 그들 모두가 칼에 엎드러졌을 때 보라, 시즈가 피를 잃어 기진하였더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가 자기 칼을 의지하고 잠시 쉰 후에 시즈의 머리를 쳐서 베었느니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가 시즈의 머리를 쳐서 벤 후에 시즈가 그 손을 짚고 일어나다가 엎드러져서는 숨을 쉬려고 애쓰다가 죽었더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코리앤투머도 땅에 엎드러져서 마치 생명이 없는 자같이 되었던지라. 이에 주께서 이더에게 말씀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나아가라 하시었음에 그가 나아가 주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 것을 보고 그가 자기의 기록을 마무리하고 그 백분의 일도 나는 기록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리마이의 백성들이 발견하였을 때의 모양으로 그것을 감추었더라. 이제 이더가 기록한 마지막 말이 이러하니라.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구원받았을진대 주께서 나로 변화되게 하시든지 아니면 육체로 주의 뜻을 겪게 하시든지 상관없도다. 아멘.